감사합니다.
네. 둘, 셋. 아싸, 마마, 마마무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마마무입니다. 와, 서영대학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와,
오늘 짧지만 저희 마마무랑 좋은 추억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. 어, 비가 와서 그런지 되게 춥네요.
네.
네, 쌀쌀하네요.
<laughs>
근데 한 이제 세 곡쯤 될 때 저희가 아주 어, 분위기를 달아오르게 하지 않을까 싶죠.
쌀쌀해요. 네. <laughs>
여러분들 많이 추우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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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저희가 뜨겁게 한번 가열을 해보도록 하죠.
네.
어.
네, 저희가 이제 또 다음 곡 들려드려야 되잖아요.
네.
그죠, 휘인 씨?
네.
근데 다음 곡은 조금 음, 어떤 곡이죠?
아, 다음 곡은 말이죠. 다음 곡은 혹시 썸남썸니라는 노래 아세요? 어. <laughs> 아시는 분이 꽤 계시네요. 기쁘다. 네, 저희가 <laughs> 그 노래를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가볼게요.
네.